종이 친구들 안녕! 오늘의 컨텐츠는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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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함정인데, 이걸 가운데 누르면 이렇게 이렇게 돼. 한번 이걸 한번 접어볼게. 자, 종이 한 장만 있으면 돼. 나는 이렇게 색을 할 거야. 그럼 한번 시작해볼까? 먼저 네모를 좀 접어줘. 그 다음에 펼쳐서 이렇게 접어줘. 아니, 그 다음에 완전히 이렇게 접어줘. 그 다음에 어, 여기, 여기 있잖아요. 여기를 이렇게 접어줘. 그 다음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줘. 그 다음엔 여기를 세모로 이렇게 접어줘. 반대쪽도 한번 접어줄까? 그럼 또 다시 한번 접어줘보자. 반대쪽도 한번 접어줄까? 그러면 이렇게 됐잖아. 여기, 요걸 이렇게 줘. 이렇게 다이아몬드가 있었지. 그러면 이걸 이렇게 한번 해보자. 이 선을 맞춰. 그럼 이렇게 되잖아. 반대쪽도 똑같이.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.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돼가 되잖아. 그 다음에 여기를 반대쪽도 한번 해줄까? 오, 그러면 이렇게 집 모양이 됐네. 반대쪽도 똑같이.
그 다음엔 뒤로 돌아서 여기 이 다이아몬드가 있잖아. 거기를 이렇게 바지 모양을 한 개, 반대쪽도 방, 바지를 한 개 만들어주자. 펼쳐주고 이렇게 앞으로 보고 옆으로 하면 이렇게 변신을 이렇게 하잖아. 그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한 다음에 다시 원래대로 하고 핑크색 이렇게 하고 이렇게 세모가 이렇게 하면 이렇게 세모가 되잖아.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이 여기에서 이, 이게 될 거야, 이게. 그 다음엔 반대쪽도 똑같이 따라해보자. 주면 이렇게 되잖아. 근데 이렇게 하면 이렇게 반대쪽도 이렇게 이렇게 세모가 돼. 그럼 뒤로 돌아면 이렇게 되잖아. 이 세모를 다시 바지 모양. 그럼 뒤로 돌아봐. 이렇게 해서 이렇게. 그 다음 변신 이렇게 해서 여러 바지 모양을, 그럼 이렇게 바지 모양이 세모 되겠잖아. 뒤에를 세모를 접어주면 이렇게 돼. 그 다음에 이 반을 이렇게 꾹 눌러주면 이렇게 돼. 그 다음에 여기도 위에도 꾹 눌러주면 이렇게.
그 다음에 이 세모가, 이 세모가 이렇게 없어지게. 그래서 핑크색. 반대쪽도 핑크색. 다 한번 핑크색으로 한번 해봐. 그러면 이렇게 되잖아. 얘가 완성했어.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얘도 이렇게 있어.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하면 돼. 이거 한번 해볼까? 그러면 이렇게 돼. 어? 그럼 완성인가? 헉! 세 개 다 완성이야. 그러면 다음에는 더 재밌고 신나는 새똥이로 돌아오겠습니다. 안녕. 종이 친구들 안녕. 오늘의 컨텐츠는 바로바로 표창인데 한번 표창을 한번 던져볼게. 근데 표창이 아직 없구나. 한번 접어보자. 새똥이 두 장이 필요해. 앞에가 이렇게 이렇게 뒤에로 이렇게 있어야 돼. 한번 접어보자. 한 장으로 한 장 있다가 할 거야. 먼저 이렇게 접어. 반대쪽도 한번 해볼까?
그 다음에 네모를 이렇게 접어줘. 그 다음에 세모를 이렇게 접어줘. 반대쪽 또 세모를 접어주고, 반, 이런, 다른 것도 한 개 더 접어줘. 접고, 접고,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하면 반대로 되게 이거를 이렇게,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잖아. 먼저 파란색을 이렇게 접어. 반대쪽 파란색도 접어주자. 이렇게. 그리고 옆에도 이렇게 접어주고, 그 다음에 반대쪽도 이렇게 접어줘. 이렇게 해줘. 그 다음엔 이거 한 개는 뒤로 돌리고 한 개는 앞으로 오게 이렇게. 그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, 그 다음에 이거 이렇게. 반대쪽도 이렇게, 이렇게. 그 다음에 이거 그러면 이렇게 한 개는 이렇게 되잖아. 마지막 것도 아니 여기에서 한 개 이렇게 됐고, 마지막 것도 여기 한번 놓자. 그럼 어떻게 될까? 한 두 군데 구해볼까? 이렇게 볼창이 완성됐어. 한번 날려볼게. 가위바위보. 해?